네, 남코스 일 번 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오비 처리된 홀이고요. 어, 보시면은, 어, 페어웨이가 내리막에서 잘 안 보이는데 아이피보다 살짝 우측이나 거리가 나면은 저 멀리 보이는 소나무 방향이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페어웨이는 상당히 넓은 편이고 undulation은 꽤 있는 편입니다. 그린 왼쪽에 저렇게 대형 벙커 있으니 무조건 주의하시고, 그린은 이 단 오르막 그린이니 어, 뒷핀일 경우는 한 클럽 길게 보셔야 될 홀입니다. 네, 그린 우측에는 이렇게 숨겨진 작은 항아리 벙커가 하나 있으니 또 이것도 주의하셔야 되고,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에 이렇게 중간에 마운드가 크게 있는 이 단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남코스 이 번 홀 파포홀입니다. 어, 우측은 오비 처리된 홀이고 역시 dogleg 홀이라 그린은 바로 보이지 않습니다. 티샷은 중앙보다는 살짝 왼쪽 보시고서 공략하는 게 안전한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그린까지는 살짝 내리막이었다가, 어, 그린은 살짝 오르막 형태로 되어 있는 거의 평지로 보면 되는 홀이고, 좌우측으로 상당히 넓은 홀입니다. 그래서, 어, 방향도 중요하지만 거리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 홀입니다. 네, 그린은 이렇게 undulation이 상당히 심한 홀이고요. 뒤쪽에 저렇게 크게 마운드가 있는 오르막이었다 내리막, 오르막 이렇게 복합으로 되어 있는 홀입니다. 내리막 파쓰리 홀입니다. 어, 정면에 있는 벙커, 좌우 벙커 주의하셔서 공략하시면 되고, 네, 그린 피니쉬를 바로 공략하는 것보다는 네, 중앙으로 공략하는 게 가장 좋은 홀입니다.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인데 상당히 오르막이 심합니다. 왼쪽에 마운드까지 있기 때문에 라이가 상당히 까다로운 홀입니다. 네, 내리막 파파이브 홀입니다. 좌측은 오비 처리되는 홀이고요. 어, 티샷은 저기 멀리 보이는, 어, 방, 단풍나무 방향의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오면 라이가 상당히 안 좋고요. 세컨 샷은 앞에 있는 워터 해저드를 넘기는 방법이 있는데 어지간한 장타자가 아닌 이상은, 어, 넘기는 것보다는 끊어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홀입니다. 네, 서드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왼쪽에는 작은 벙커들이 또 위협적으로 있고요. 네, 그린은 살짝 올라가 있는 포대 그린 형태인데, 예, 우측에 저렇게 대형 벙커 있습니다. 대형 벙커 주의해서, 어, 중앙보다 살짝 왼쪽 오르막 감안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이렇게 우측에 벙커 확인하시고요. 어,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에 우측이 높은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파포홀입니다. 좌측은 오비 처리된 홀이고요. 짧은 파포홀에서 쉽게 공략이 가능한 홀입니다. 티샷은 우측으로 붙여가지고 공략하는 게 좋은데, 어, 중앙보다 살짝 우측만 보시고 오른쪽으로 공략하는 게 가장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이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오면은 벙커들이 있으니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그린까지는 살짝 오르막 형태고, 그린도 포대그린이라 한, 한 클럽 정도 길게 보시고 우측에 대형 벙커 주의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에 있는 벙커 이렇게 턱이 높고요. 그린 이렇게 우측에도 벙커가 상당히 있고요. 네, 그린은 오르막이 꽤 심한 삼 단 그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undulation이 꽤 있는 파포홀입니다. 우측은 오비 처리되는 홀이고요. 네, 보시면 티샷은 우측에 오비기도 하고 벙커도 있기 때문에 예, 중앙보다는 살짝 왼쪽으로 보시고서 공략하는 게 좋을 홀입니다. 네, 티샷이 이렇게 우측으로 오면 세컨 샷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홀이고요. 예, 보시면은 그린은 어, 중간에 마운드가 있는 이 단 오르막 그린이 오르막 감안하셔서 중앙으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마운드가 크게 있는 이 단 오르막 그린이고, 예, 보시면은 만약 중핀이나 백핀일 경우에는 중앙보다 살짝 왼쪽으로 공략하는 게 이 언덕을 넘어갈 확률이 높은 홀입니다. 네, 남코스 칠 번 홀 파쓰리 홀입니다. 상당히 긴 파쓰리 홀이고요. 어, 저기 보시면 그린 우측에 있는 벙커 피해서 중앙으로 공략하는 게 좋은데, 어, 약간 포대 그린이라서 한 클럽 길게 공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린은 상당히 undulation이 심한 홀이고요. 어, 중앙이 낮고 좌우측으로 이렇게 흐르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팔 번 홀 파파이브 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오비, 오비 처리된 홀이고요. 어, 티샷은 저기 왼쪽에 있는 벙커보다 우측 방향 공략하는 것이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쪽입니다. 이렇게 우측에 해저드 위치 확인하시고, 어, 그린까지 계속 오르막이 이어지니 핀 바로 보고 공략하시는 게 제일 좋을 홀입니다. 네, 서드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그린 왼쪽에 저렇게 대형 벙커 있고 우측 뒤쪽에도 저기 벙커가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형태이기 때문에 핀보다 살짝 우측 보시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은 lie가 상당히 까다롭고요. 이렇게 우측에 마운드가 있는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남코스 마지막 홀 오르막 파포홀입니다. 왼쪽은 오비 처리된 홀이고요. 예, 보시면 오르막만 감안하면 크게 어려움이 없는 홀이니, 어, 페어웨이 중앙 보시고서 공략하시고 에이밍 방향은 저기 그린 앞에 벙커 우측 끝 방향이 제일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티샷이 이렇게 왼쪽으로 오면은 거의 그라스 벙커처럼 lie가 안 좋기 때문에 좀 위험하고요. 그린 공략 시에는 저기 왼쪽에 있는 벙커 주의해서 살짝 우측으로 공략하는 게 안전한 홀입니다. 네, 벙커는 이렇게 턱이 상당히 높고요. 어, 그린은 lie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중앙에 이렇게 마운드가 있고, 어, 뒤쪽은 오르막인데, 네, 중간중간 변화가 나서 우측 맵 보시고서 잘 공략하셔야 될 그런 홀입니다.